님, 안녕하세요 보험왕님. 한화생명에서 간경화로 진단받고 약을 3개월 복용했어요. 그런데 암보험 가입하고 간암 걸리면 보상이 되나요? 네, 보상됩니다. 보상 가능하고요. 일단은 그 H생명에서 간경화든 게 암만 아니면 5년 이내에 암만 아니면 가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유사암 같은 경우는 일단은 가입하고 면책기간이 없어요. 가입하고 병원에 가서 이제 갑기, 경제, 대장점막내암이죠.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경계선종양, 제자리암 이 모든 걸 진단받아도 가입하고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다. 물론 일반암은 90일 면책기간이 있어요. 하지만 90일 면책기간이 있지만 90일 지나서 보험금 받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썸네일에 남겨드렸잖아요. 일단은 제가 건강검진 받았어요. 근데 의사 선생님들 알거든요. 위나 대장용종 딱 뒤에 봤을 때 못생기면은 거의 다 암이라고 하더라고요. 좀 이쁘게 나와 있으면 그냥 단순 용종이고요. 저희 아버지 때도 그랬어요. 저희 아버지도 6, 7년 전에 대장암 진단받았는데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일단은 그 잘생기면은 용종, 못생기면은 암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암을 못생겨가지고 의심소견 있어요. 이거 빨리 대학병원 가보세요. 근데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요. 바로바로 대학병원 가서 수술을 못해요. 적어도 한 달에서 3개월 정도 기다려야 되거든요. 이럴 때 오늘 의심소견을 받았다. 그러면 이 H생명에 암보험을 가입하고 90일 지나서 대장암이도 위암이도 걸렸다. 그러면 일반암에서 가입된 금액만큼 보험금이 나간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한 달 이내에 그 면책기간이 없다고 했잖아요. 유사암 같은 경우는 가입하고 다음 주에 대학병원 가서 암 진단받았다. 그러면은 그 자리에서 진단금이 나간다는 거예요. 못 믿겠다고요? 못 믿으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저 보험왕이 지금 충분하게 설명을 드린 겁니다. 결론은 뭐냐면 건강검진이든 뭐 암 의심소견이든 뭐 나와도 암보험 가입하고 나중에 보험금 청구할 때 전혀 문제없이 보험금이 지급이 된다. 그리고 그 전에 암보험 가입 전에 기왕력, 기왕증에 대해서 일단은 수술했던 거나 여러 가지 고지사항이 5년이 지났다. 그런 부분들은 모두 다 가입하고 진단받으면 보험금이 깔끔하게 나오기 때문에 전혀 문제될 게 없다는 겁니다. 말도 안 된다고요? 저도 이 내용을 며칠 전에 접했는데요. 저도 말도 안 되는 줄 알았어요. 아니, 우리가 유병자 보험이든 건강체 보험이든 3개월 이내에 고지하게 됐잖아요. 그런데 이 상품은 뭐냐면 005 보험이에요. 005 보험. 최근 3개월 이내에 0이 때는 없어요. 또 2년 이내에 입원 수술 0이 때는 없어요. 단지 5년 이내에 암만 아니면 가입이 돼요. 또 하나 이거 말고도 암이나 뇌졸중이나 급성심근경색 협심증만 아니면 2대 질병까지 가입이 가능한 초간편 3대 진단금 보험도 나왔다는 거죠. 대박이죠. 근데 이 상품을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가입을 하고 준비하고 있지만 저도 정말 놀랐어요. 왜냐?
아니, 어떻게 이거는 moral risk, 역선택 부분이 충분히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입하고 나중에 보험금 청구하면 나온다? 이게 정말 말도 안 된다는 거죠. 정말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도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지금 준비하고 있고 이 H생명에서도 그렇게 지금 교육을 해드리고 있다. 그래서 매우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